제이공항 입지를 선정한 사전 타당성 용역에서 신도 이 후보지는 성산과 난산, 하모일과 함께 최종 삼 단계까지 올라갔습니다. 하지만 삼 단계 평가 소음 항목에서 소음 영향을 받는 가구가 이천백여 가구에 달한다며 가장 낮은 일 점 오 점을 받는 데 그쳤습니다. 구 점을 받은 성산과는 여섯 배나 차이가 납니다. 제이공항 사전 타당성 용역 보고서에 있는 신도 이 후보지에 대한 설명입니다. 활주로 방향이 십오에서 삼십삼, 즉 백오십 도에서 삼백삼십 도 방향이라고 돼 있습니다. 삼 단계 평가에선 이 활주로 방향을 토대로 소음 등고선이 그려져 있습니다. 보고서 내용이 맞는지 간단하게 실측을 해봤습니다. 각도기로 잰 활주로 각도는 오십 도에 가깝게 나왔습니다. 그런데 십오에서 삼십삼 방향이라면 오십 도가 아닌 육십 도가 나와야 합니다. 실제 십오에서 삼십삼 방향 활주로는 오른쪽으로 더 치우쳐야 하는 겁니다.
실제 소음 등고선의 위치에 대해서 방향을 체크해 보니 십 도 정도의 오차가 생겼다.
예.
그러니까 용역 보고서는 허위다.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죠.
이처럼 오차가 있는 활주로 방향을 토대로 소음 등고선을 그리고 소음 피해를 평가했다면 결과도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삼 단계 소음 항목은 환경성과 함께 배점이 십오 점으로 가중치가 가장 높습니다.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직 국토부의 답변을 듣지 못한 상태. 신도 후보지 평가에 대한 의혹이 갈수록 커지면서 자료에 근거한 구체적이고 명확한 해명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승민입니다.